폭스바겐 투아렉 디젤 3.0 견적 안내드립니다. 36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243만 9천원, 리스 월 214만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149만 9천원, 리스 월 121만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225만 3천원, 리스 월 198만 6천원입니다. 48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212만 7천원, 리스 월 185만 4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139만 6천원, 리스 월 113만 5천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194만원, 리스 월 170만원입니다. 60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196만 6천원, 리스 월 169만 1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135만 6천원, 리스 월 109만 9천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177만 1천원, 리스 월 153만 7천원입니다. 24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 시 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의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른 차종 장기 렌트 외 리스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프로필 링크와 댓글 상단 링크 확인 부탁드립니다.